페이퍼타올 대용량 비교 리뷰입니다. 탐사, 크리넥스, 식객, 코멧, 광진산업 제품을 살펴봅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탐사 2겹 무형광 핸드타올, 1000매 대용량. 위생적인 무형광 제품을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사용감과 실속을 모두 잡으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크리넥스 드라이셀 스탠다드 핸드타올 5000개 입으로 넉넉하게 부드럽고 흡수력 좋은 페이퍼 타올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위생적인 건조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식객 천연펄프 핸드타올. 넉넉한 5000매. 부드러운 두 겹으로 더욱 위생적이고 흡수력도 최고예요. 6% 할인된 착한 가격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코멧 깨끗한 두 겹 무형광 핸드타올 5000매. 부드럽고 튼튼한 두 겹 구조로 더욱 위생적이고 넉넉한 수량으로 오래 사용 가능해요. 쾌적함을 더해줄 페이퍼 타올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광진산업 세이플러스 4겹 산업용 와이퍼 타올은 강력한 흡수력으로 기름때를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넉넉한 300매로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튼튼한 4겹 구조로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